DV POWER 배터리 테스터 장비에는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을까요? 정말 간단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체와 테스트 probe 전원선 소프트웨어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체 구성을 한번 볼까요? 컬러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있습니다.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USB 포트, 병렬 운전 포트가 있습니다. 전류 클램프 probe 단자도 있습니다. 유사시 비상 stop 버튼도 있습니다. PC 연결 포트와 외부 알람 연결 포트, 배터리 테스터 메인 probe 단자, 외부용 부하 트리거 단자, 마지막으로 안전을 위한 접지 단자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배터리와 어떻게 연결해야 할까요? 그림과 같이 단독 운행 시에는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합니다. 용량 부족으로 병렬 운행 시에는 그림과 같이 병렬선을 본체에 서로 연결 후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서로 겹쳐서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장비와의 혼합 사용 시 병렬 결선과 동일하게 합니다. 이 테스트 중에는 부하 측정도 동시에 가능합니다.